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국내 최초, 세계 최초, 구공탄 최초 리얼 팩트 리뷰 방송입니다.
고품격 리뷰.
리뷰 방송. 오늘 제품은 바로 남성 청결제 스노우볼입니다. 좀 친근감 있지 않아요? 이거 <laughs> 거기만 안 쓰고 이제 다 뿌렸잖아요 온몸에.
네가 새끼야.
문규야 리뷰 방송.
고품격 리뷰 방송.
네. 네.
혹시 이거는 어떤 기능이 있죠?
아, 네, 요거는요. 예. 네.
이거 니거 아니잖아.
아 맞다 맞다 맞다.
이거 아니야.
아 요거 어 요거 그 맨인 블랙 그 어. 자 요 기능 되고요. 비트박스 얘랑 같이 듀오로 어.
어, 어, 어.
죽고 싶냐? 제대로 얘기 안 해?
아, 네, 여기에 근데 진짜로 어, 남성 중요 부위 거기도 뿌려도 되고 또 겨드랑이도 뿌려도 되고 온도 저하 플러스 이제 남성 기능에 너는 뭐 쓸데 없겠지만 남성 기능에 이제 좋은 제품입니다, 여러분들.
이게 전신에 뿌려도 된다는. 어.
네. 네, 그럼 이거 바로 한번 뿌려보죠, 그러면 지금 예.
예, 예. 예.
야.
아니, 나 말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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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.
나는 많이 뿌렸어. 근데 여기도 뿌리고 여기도 뿌리고 다 뿌렸어.
예.
그럼 우리 상은 씨가 한번 열고 고품격 리뷰 방송.
아, 여기서 뿌리, 여기, 문기야, 여기서 뿌리면 안 되지. 품격 리뷰 방송. 자, 그럼 잠깐 아, 뿌리고 올게요, 그러면.
예.
예, 잠시만.
예.
예.
아!
아니, 아니.
고품격 리뷰 방송. 어우.
제가요 이거 뿌려봤는데 아, 이거 맞다, 맞다.
아니 어디 목에다 뿌렸어요?
아, 죄송합니다. 어, 좀 점점 시원해지는 것 같아. 차가워.
어?
남성 기능이 좋아지는 것 같아.
그렇게 바로 효과가 나타나요?
아, 이거, 이걸 어떻게 느끼? 이거를 한 내가 써봐야 될 것 같아. 고품격 리뷰 방송.
고품격 리뷰 방송.
또 남자는 또 여기가 시원해야 되잖아. 되잖아.
어.
여기 이쪽 고품격 리뷰 방송.
고품격 리뷰 방송. 아 그러면 이걸 한번 뿌리고 써봐야지.
네.
아니 소변을 한번 보는 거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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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파워가 진짜 변기를 부실 수 있는지 문 열고요 문 열고 네, 소리를 또 들어봐야 하기 때문에 조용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아, 네. 아, 문 열고요? 야! 으라샤! 아이고 많이! 와!
고품격 리뷰 방송. 아 근데 저희가 보시는 분들이 너무 간접적으로만 느끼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직접적으로 좀 이걸 표현해 주실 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정말 살아 숨쉬는 표현력.
표현의 달인이라고 부르는
이보다 잘 살릴 수는 없다.
아
예, 저자 표현왕 우리 이무일 씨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네네네네.
네, 아, 네.
반갑습니다. 네.
한번 해주시고
아, 간단하게 인사 한번 예.
네, 어, 16년 동안 살리는 연기만 한 가이 이무일입니다.
예. 살리기 달인이시거든요, 정말로.
네네네.
예. 이거 막 보시면 축축 빵. 자, 오늘 뭐냐면요.
아, 예, 이게 뭐예요?
이 남성 청결제 스노볼인데 뿌리시고 어떤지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! 아, 표현을.
네.
알겠습니다. 뿌리고 오겠습니다.
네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중요 부위 뿌리시면 됩니다. 네.
네네.
바로 우리 한번 우리 또 살리기 달인 우리 이몰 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
예.
아니 뿌리니까 어, 어떠세요?
너무 시원해요.
근데 이게 또 이게 남성 기능이 좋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<laughs> 잠깐만요. 왜 그러 왜 그러세요? 또 왜 왜 왜?
쓸데가 없어요.
필요하신 분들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왜, 왜요, 왜요?
왜 그러세요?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요?
아무리 생각해도 쓸데가 없어.
자, 이렇게 잠깐 다 뿌려봤는데, 자, 잠깐만. 너 안 뿌렸잖아.
근데 많이 뿌렸잖아.
여러분, 문규가 뿌렸으면 좋겠다. 손 들어보세요. 와.
어딜 보는, 어딜 보는 거야?
아, 뭐야.
아니, 이게,
리얼, 리얼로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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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바로, 바로 이, 이 느낌 갖고 그대로 바로.
너무 좋아.
아니, 문규야. 지금까지 국내최초, 예, 세계최초, 구공탄 최초, 예, 리뷰 방송이었습니다.
난 이거 써봤고.